안녕하세요. 사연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사연 시작해 볼게요. 저는 결혼한 지 4년째 되는 맞벌이 부부예요. 남편과 저 모두 직장을 다니고 있는데 저는 식품위생과에서 근무하고 있어요. 주로 음식점 위생점검과 식품 안전 관련 업무를 담당하고 있죠. 우리 시어머니는 정말 대단하신 분이에요. 시아버지가 젊은 시절 알코올 중독에 손찌검까지 하셔서 결국 이혼하신 후 홀로 남편을 키우셨거든요. 그 과정에서 정말 많은 고생을 하셨어요. 남편 이야기를 들어보면 어린 시절 어머니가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하시는 모습만 기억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과거 때문인지 시어머니는 아직도 남자가 큰 소리를 내면 움츠러드시는 경향이 있어요. 시아버지의 폭력에 시달렸던 트라우마가 남아있는 거죠. 그래서 저희도 시어머니 앞에서는 항상 조심스럽게 행동해요. 시어머니는 저한테도 정말 잘해주세요. 친딸처럼 아껴주시고 무엇보다 우리 부부에게 짐이 될까봐 항상 조심하시죠. 나이가 많으신데도 계속 일을 하시는 이유도 그거예요. 우리한테 의존하지 않고 당신 몫은 당신이 하시겠다는 고집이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시어머니는 동네에 있는 식당에서 홀서빙과 간단한 주방 보조 일을 하고 계셨어요. 저희 부부도 바쁘다 보니 시어머니를 자주 뵙지 못했어요. 저도 남편도 각자 직장일로 바쁘고 시어머니도 일하시니까 시간이 안 맞았거든요. 그래서 그날은 점심시간에 혼자 시어머니가 일하고 있는 식당에 갔어요. 사실 그날은 근처에서 다른 음식점 점검이 있어서 나온 김에 들른 거였어요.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뭔가 이상한 분위기였어요. 보통 이 시간대면 손님들로 북적거릴 텐데 그날은 손님이 서너 테이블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주방 쪽에서 남자의 큰 목소리가 들리고 있었죠. 저는 자리에 앉아서 메뉴를 보면서 상황을 파악해 봤어요. 주방에서 들리는 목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었거든요. 아, 정말. 몇 번을 말해야 알아들어요? 이 나이에 일도 제대로 못하면서 왜 나와요? 60대 초반으로 보이는 남자의 목소리였어요. 식당 사장인 것 같았죠. 그 목소리를 듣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혹시나 싶어서 주방 쪽을 보니 시어머니가 앞치마를 두 손으로 꽉 잡고 서 계셨거든요. 시어머니는 완전히 위축된 모습이었어요. 평소에 집에서 보던 당당한 모습과는 완전히 달랐죠. 어깨가 움츠러들어 있고 고개도 푹 숙이고 계셨어요. 사장의 목소리가 점점 더 커졌어요. 다른 손님들도 다 듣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전혀 신경 쓰지 않는 것 같았어요. 사장님, 정말 죄송해요. 제가 잘못했어요. 시어머니의 떨리는 목소리가 들렸어요. 그 순간 제 마음이 무너져 내렸죠.
그 목소리에서 두려움이 느껴졌거든요. 잘못했다고 해서 되는 줄 알아요? 일을 그렇게밖에 못해요? 정말 답답해 죽겠네. 나이 먹었으면 집에서 밥이나 하시지 왜 기어나와서 사람 피곤하게 만들어요? 그 말을 들은 순간 제 손이 떨렸어요. 이건 단순히 일을 잘못한 것에 대한 지적이 아니었어요. 완전히 인격 모독이었죠. 나이를 이유로 사람을 무시하는 발언이었어요. 여기서 잘리면 갈 데도 없는 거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똑바로 좀 하세요. 나이가 몇 살인데? 그냥 시키는 대로 하라고요. 더 충격적인 건 시어머니의 반응이었어요. 완전히 무너져 있었거든요. 사장님, 정말 잘못했어요. 이렇게 빌게요. 시어머니가 고개를 더욱 푹 숙이시면서 눈물을 글썽이고 계셨어요. 그 모습을 본 순간 참을 수가 없었어요. 시어머니가 시아버지의 폭력 때문에 얼마나 힘들어하셨는지, 그래서 지금도 큰 소리만 들으면 얼마나 무서워하시는지 알고 있었거든요. 저는 자리에서 일어나 주방 쪽으로 걸어갔어요. 심장이 쿵쾅쿵쾅 뛰었지만 그냥 지나칠 수는 없었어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제가 말하자 사장이 돌아봤어요. 아, 손님. 죄송합니다. 저희 직원이 일을 제대로 못해서 직원 교육하고 있었는데 시끄러우셨죠? 갑자기 목소리 톤이 180도 바뀌었어요. 손님한테는 이렇게 굽신거리면서 직원한테는 왜 그렇게 했는지 정말 어이가 없었죠. 직원 교육이요? 저기 다른 손님들도 많이 계신데 이렇게 큰 소리로 모욕을 주는 게 직원 교육인가요? 아, 그게. 죄송합니다. 제가 좀 흥분해서. 흥분해서라고 하기엔 너무 심한 것 같은데요? 나이 먹었으면 집에서 쉬라고 하는 게 직원 교육인가요? 그때 시어머니가 제게 다가오셨어요. 눈이 빨갛게 충혈되어 있었어요. 언제 왔니? 괜찮으니까 그냥 가서 밥 먹어라. 하지만 저는 시어머니의 상태를 보고 더욱 화가 났어요. 눈물을 참고 계시는 게 너무 명확했거든요. 사장이 저와 시어머니를 번갈아 보더니 뭔가 눈치채는 것 같았어요. 혹시 이분 아세요? 네, 제 시어머니세요. 그 말을 들은 순간 사장의 표정이 또 바뀌었어요. 이번엔 약간 난처해하는 표정이었죠. 아, 그러시구나. 그럼 이해하시겠지만 직장에서는 좀 엄격하게 해야 해요. 다른 직원들도 보고 있고. 그러니까 식사나 하고 가세요. 엄격하게 한다는 게 인격 모독까지 하는 건가요? 손님들 앞에서 저렇게 창피를 주는 게 당연한 건가요? 그게 아니라 뭐요? 나이 먹었으면 집에 있으라고 하는 게 정상적인 교육 방식인가요? 사장이 말을 제대로 못하고 있을 때 저는 마음속으로 결심했어요.
이 자식을 제대로 혼내줘야겠다고 말이에요. 그런데 사장님, 여기 원산지 표기가 제대로 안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원산지요? 네, 저 식품위생과에서 일하거든요. 음식점 위생점검이 제 업무예요. 그 말을 들은 순간 사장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완전히 당황하는 게 눈에 보였죠. 손도 살짝 떨리고 있었어요. 아, 그러시구나. 목소리에서 긴장감이 느껴졌어요. 아까까지 그렇게 큰 소리치던 게 거짓말처럼 사라졌죠. 저는 천천히 식당을 둘러봤어요. 예전에 왔을 때부터 눈에 거슬렸던 부분들이 많았거든요. 원산지 표기판은 글씨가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였고, 개수대 옆 수세미도 명백히 교체 시기가 지났고, 바닥 곳곳에 얼룩이 있었어요. 저는 일부러 천천히 사장을 압박하기 시작했어요. 먼저 원산지 표기판을 지적했죠. 사장은 당황하면서 제대로 대답을 못했어요. 그 다음에는 수세미 상태를 물어봤는데 오늘 바꾸려고 했다는 궁색한 변명만 늘어놓더라고요. 사장이 식은땀을 흘리면서 완전히 쫄아있는 모습을 보니 속이 시원했어요. 아까까지 시어머니한테 그렇게 큰 소리치던 사람이 제 직업을 알고 나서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거였거든요. 시어머니가 제 팔을 살짝 잡으시면서 걱정스러운 눈빛을 보내셨지만 저는 계속할 생각이었어요. 이런 식당은 제대로 점검을 받아야 했고 무엇보다 시어머니를 그렇게 함부로 대한 대가를 치르게 해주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핸드폰을 꺼내서 사진을 찍겠다고 했어요. 점검 자료로 필요하다면서 말이에요. 사장의 얼굴이 완전히 일그러지는 걸 보니 제대로 겁을 먹은 것 같았어요. 정식 점검이 올 거라는 말에 더욱 당황하더라고요. 저는 천천히 식당을 둘러보면서 문제가 될 만한 부분들을 하나하나 사진으로 찍었어요. 원산지 표기판부터 시작해서 냉장고, 개수대, 바닥 상태, 심지어 천장의 곰팡이 자국까지 빠짐없이 찍었죠. 사장이 식은땀을 흘리면서 지켜보고 있었지만 말릴 수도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시어머니한테 내일부터 나오지 말라고 했어요. 사장이 급하게 끼어들면서 사과하고 앞으로는 그런 일이 없을 거라고 했지만 저는 이미 마음을 정한 상태였어요. 시어머니가 이런 곳에서 더 이상 일하시면 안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물론 그 자리에서 정식 점검을 할 수는 없었어요. 점검은 미리 계획하고 동료들과 함께 가야 하는 거니까요. 하지만 충분히 위협은 줄 수 있었죠.
사장이 완전히 겁먹은 모습을 보니 제 목적은 달성한 것 같았어요. 집에 돌아와서 남편한테 모든 상황을 설명했을 때 남편도 정말 화가 났어요. 어머니를 그렇게 함부로 대했다는 걸 알고는 당장 가서 따지고 싶어 했죠. 하지만 저는 제가 더 확실하게 처리하겠다고 말리면서 본격적으로 복수를 계획하기 시작했어요. 다음 날부터 저는 체계적으로 움직였어요. 먼저 식당의 과거 점검 기록을 확인해 봤더니 역시나 문제가 많았어요. 이전 점검에서도 지적사항이 여러 개 있었는데 제대로 개선되지 않았던 거죠. 이런 식당일수록 더 철저하게 점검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일주일 후 저는 동료 2명과 함께 정식 점검팀을 꾸려서 식당에 갔어요. 사장은 저희가 오는 걸 보고 완전히 얼어붙었어요. 제가 진짜로 점검을 나온 거였거든요. 점검을 시작하자마자 문제들이 하나씩 드러났어요. 그것도 심각한 수준으로 말이에요. 먼저 냉장고를 열어보니 충격적이었어요. 유통기한이 4일이나 지난 두부가 그대로 보관되어 있었거든요. 이건 명백한 위반이었죠. 김치냉장고에서는 더 심각한 게 나왔어요. 유통기한이 일주일이 넘게 지난 단무지가 그대로 있었어요. 그런데 이걸 그대로 손님들에게 제공하고 있었던 거예요. 냉동실에는 유통기한이 한 달이나 지난 만두가 있었어요. 포장지가 찢어져 있는 상태였는데도 그대로 보관하고 있었거든요. 양념통을 확인해보니 눅눅하게 굳어 있었어요. 습기가 들어간 상태였죠. 이런 걸로 음식을 만들고 있다니 정말 끔찍했어요. 냉동고에서는 해동된 생선을 다시 얼린 흔적이 명확했어요. 포장지가 젖어 있고 얼음 결정이 이상하게 형성되어 있었거든요. 해동 후 재냉동은 식품안전법 위반이에요. 개수대 및 수납 공간을 열어보니 곰팡이가 핀 행주와 수세미가 그대로 방치되어 있었어요. 주방 벽면 곳곳에는 기름때와 곰팡이가 끼어 있었고 환풍기 필터는 완전히 검게 변해 있었어요. 위생관리를 전혀 하지 않고 있었던 거죠. 원산지 표기도 엉망이었어요. 중국산 마늘을 국내산으로 표기해놓고 있었고 냉동 오징어도 원산지가 잘못 적혀 있었어요. 이건 허위 표시로 별도 처벌 대상이었어요. 점검 과정에서 사장은 계속 변명하고 둘러댔어요. 유통기한 지난 재료에 대해서는 오늘 바꾸려고 했다고 했고, 곰팡이 핀 행주에 대해서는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게 아니라고 했어요. 하지만 증거는 명확했죠. 사진과 함께 모든 위반 사항을 꼼꼼히 기록했어요. 점검이 끝난 후 결과를 통보했어요. 유통기한 경과 식품 사용, 부패 변질 식품 보관, 위생해충 발견, 원산지 허위 표시, 조리장 위생관리 부실 등 여러 항목에서 위반 사항이 발견됐어요.
결국 그 식당은 영업정지 15일 처분을 받았어요. 그리고 과태료로도 많지는 않지만 부과됐어요. 위생등급도 최하 등급으로 하향 조정됐죠. 영업정지는 식당에게 치명적이었어요. 특히 위생 상태가 엉망이었다는 소식이 동네에 퍼지면서 이미지가 완전히 망가졌죠. 영업을 재개한 후에도 손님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어요. 예전에는 점심시간이면 대기줄이 있었는데 이제는 텅텅 비어 있었어요. 사장이 필사적으로 할인 이벤트를 하고 메뉴를 바꿔봐도 소용없었어요. 몇 달 후에는 직원들도 하나둘씩 그만두기 시작했어요. 월급도 제때 못 받고 사장도 예전보다 더 예민해져서 일하기 힘들어졌거든요. 결국 그 식당은 문을 닫을 수밖에 없었어요. 사장은 저를 원망했겠지만 어쩔 수 없었어요. 자업자득이었죠. 평소에 위생관리도 제대로 안 하고 직원들에게 함부로 대한 결과였어요. 한편 시어머니는 제가 알아봐드린 새로운 일자리에서 일하기 시작하셨어요. 시어머니도 새로운 직장에서 정말 만족하고 계셨어요. 동료들도 친절하고 무엇보다 존중받으며 일할 수 있어서 좋아하셨어요. 예전처럼 눈치 보며 일하지 않아도 됐거든요. 몇 달 후 동네에서 들은 소식에 의하면 식당 사장은 결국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갔다고 했어요. 식당 운영에 완전히 실패한 후 빚까지 지게 되어서 야반도주하듯 떠났다는 거였어요. 그 소식을 들었을 때 저는 아무런 죄책감을 느끼지 않았어요. 오히려 속이 시원했죠. 시어머니를 그렇게 함부로 대한 대가를 제대로 치른 거였어요. 그리고 그런 음식을 판매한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었죠. 저도 그 일을 통해서 많이 배웠어요. 가족을 지키는 것의 의미와 정의를 실현하는 것의 중요성을 말이에요. 때로는 용기 있게 행동해야 할 때가 있다는 것도 깨달았고요. 물론 제가 공무원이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기도 해요. 하지만 그 권한을 정당하게 사용했다고 생각해요. 실제로 그 식당은 위생 상태가 정말 심각했거든요. 오히려 아무것도 모르고 그 식당을 이용하는 손님들에게 미안할 정도였어요. 앞으로도 이런 일이 생기면 주저하지 않고 행동할 거예요. 내 가족이 그리고 약한 사람들이 부당한 대우를 받는 걸 그냥 지켜만 볼 수는 없으니까요. 그날의 복수는 제 인생에서 가장 통쾌했던 순간 중 하나예요. 지금도 가끔 그 일을 생각하면 뿌듯해요. 정의가 승리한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시어머니가 행복해하시는 모습을 보면 제가 한 일이 옳았다는 확신이 들어요.
우리 가족은 지금 정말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시어머니도 좋은 곳에서 일하시고 남편과 저도 각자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며 살고 있고요. 그 못된 식당 사장 때문에 받았던 스트레스는 이제 완전히 사라졌어요. 가끔 그 식당이 있던 자리를 지나가면 다른 가게가 들어서 있는 걸 봐요. 그럴 때마다 속으로 웃음이 나와요. 악인은 결국 벌을 받는다는 게 맞나 보더라고요. 이 일로 저는 하나 확실히 깨달았어요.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정의는 반드시 승리한다는 것 말이에요. 앞으로도 이런 마음으로 살아갈 거예요. 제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